영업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서영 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좋은관계 형성하기 2편 불만을 상대하는 법. 예, 저에 대해서 이제 불만이 있거나 여러분들의 불만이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상대해야 되나? 자, 피해야 되는 게 정답일까요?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불만 상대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여러분들 우리가 좋은 관계로 시작해야 되는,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묵은 관계들 싹 다 한번 청소해서 좋은 관계로 다 리셋을 해야 되는 그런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2020년 만사형통하려면 여러분 만사형통의 근원이 뭐라고요? 좋은 관계죠. 그죠? 좋은 관계가 자산이다. 재산이라 인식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는 좋은 관계 형성하는 것이 인간 삶에 있어서 우리 삶을 가치 있게 하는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중심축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인식해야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불만을 잘 상대할 것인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치가 불만의 근원이다. 여러분 이게 무슨 소리예요, 여러분? 기대치. 기대치가 없으면 불만이 없어요. 자, 어느 그 방송하시는 분인데 저한테 찾아왔어요. 애로사항이 뭐냐면 악플. 악플 갖고 막 그러시길래 그랬죠. 그 좋은 거다, 여러분. 악플보다 더 무서운 게 무플 아니에요, 무플? 여러분, 이 무플이 훨씬 더 무서운 거 아닙니까? 이 악플이라는 것 자체가 뭐냐면요, 관심이에요, 관심. 그러니까 기대치가 높았는데 그 기대 이하가 오니까, 응? 불만이 생긴 거 아니에요. 기대치가 아예 없으면 불만도 없습니다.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아유, 저 인간 구실하면 다행이겠어. 아유, 진짜 저 어떻게 사람 구실을 하네. 그런 사람이, 응? 가끔 지각했어. 그래서 부하 직원입니다. 그러면 이해가 돼요. 왜? 인간 구실하는 것도 다행이거든. 그런 사람이 그래도 이렇게 기를 쓰고 지각을 안 하려고 하는 게 보이는데, 그 멀쩡한 사람이 이제 지각을 하면은 이제 막 승질 나잖아요. 그렇죠? 아니, 왜 멀쩡한 사람이 왜 근태가 그 모양입니까? 왜? 기대치가 높다는 뜻이에요, 이게. 그 불만의 근원은 기대치가 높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위 앞에 방송 보면 쌍욕하는 고객에게 전화를 하라라는 강의 있었죠. 밑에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이 쌍욕하는 고객에게 이게 뭔 소리냐면 이 불만에서 기회가 생기는 거거든. 여러분, 세일즈의 대원리입니다. 기존에 쓰고 있으면서 불만 있는 사람한테 판매하는 게 쉬운 것이지 한 번도 안 써봐서 판매하는 거 어려워요. 다시 말하면 전화기가 있는데, 기존에 전화기가 있긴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불만이 있어요. 여러분, 항상 어떠한 물건이든 어떠한 서비스든 사용하게 되면 불만이 생겨요. 왜? 퍼펙트하게 만족한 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인간의 욕심이 있기 때문에 퍼펙트하게 만족한 걸 쓰다가도 또 불만이 생겨. 왜 더 나은 거 없을까라는 그러한 사람의 어떠한 그 욕심과 또 기대 상향 이 원리 때문에 항상 여러분 우리가 서비스든 인간이건 뭐든 간에 불만이 생겨요. 아니 심지어 여러분 결혼해서도 알잖아요. 이렇게 없으면 못 살 것 같이 살았음에도 한 3개월만 지나면 불만이 보이잖아요. 그냥. 그죠? 기대치가 높아서 그런 거거든 이게. 응? 그러니까 불만에서 기회가 생긴단 말이죠. 세일즈는 특히.
그럼 제가 그때 이 쌍욕하는 고객한테 전화했을 때 왜 계약이 나왔습니까? 두 가지 요인이 있어서 첫 번째, 아니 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찝찝함이 남아있었는데 그 설계사가 그 TMR이 TM이 이틀 만에 전화하니까 고객은 어떻게 됐어요? 기대치가 낮아졌잖아. 일단은 높아진 거지. 왜냐하면 야, 보통 아니구나. 내가 분명히 쌍욕했는데 불구하고 천연두스럽게 전화한 것 자체가 야, 얘 보통이 아니구나. 기대치 올라갔죠. 그 다음에 또 이 전화한 사람은 쌍욕하는 사람한테 전화하려니까 얼마나 떨렸겠어요. 그런데 또 쌍욕할 줄 알았더니 의외로 호의로 받아주니까 기대치가 올라갔죠. 그러니까 같이 붙으니까 계약이 나오잖아. 예, 전화하는 사람은 마음은 비어져 있는 상태에서 욕만 안 해도 다행이겠거니 해서 전화했는데 받아주니까 자신감 상승되면서 자신있게 얘기하면서 이게 바뀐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이 소비자는 뭐예요? 쌍욕해서 마음에 찝찝함이 있었는데 또 그 전화 콜 영업 직원이 그냥 용기 있게 전화하는 거에 대해서 가상하게 생각하니까 기대치가 같이 올라가니까 계약이 터진단 말이죠. 불만에서 기회가 생기는 거야, 항상. 관심과 기대치가 만족, 불만족을 만든다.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 내가 누구한테 예를 들어서 기대치가 요만큼인데 이만큼 날라오면 대만족이잖아요. 대만족. 자, 예를 들어서 허름한 가게가 있습니다. 야, 이거 과연 맛이 있을까? 먹어봤더니 그 자리에서 40년 된 노포. 요즘 그 뜨는 거죠. 노포. 오래된 가게들. 야, 저렇게 허름한 가게가 맛이 있을까? 먹어보니까 고등어구이 예술이야. 그러면 막 그냥 사진 찍고 난리 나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그죠? 반대로. 야, 이거 내가 진짜 예약을 하면서까지 어렵게 해서 예약했는데 맛이 아주 엿 같아. 그러면 이제 그냥 뭐 악플을 달든가 뭐 하겠죠. 관심과 기대치가 만족과 불만족을 만든다는 걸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아셨죠? 그러면 다시 말하면 나에 대해서 불만 있는 사람들은 뭐예요? 기대치가 높았다는 뜻이에요. 내가 그 사람이 기대치 못 미치는 행동을 했겠지. 그런 사람 버려야 돼요? 아니면 우리가 껴안아야 돼요? 껴안아야지. 그죠? 이게 그래서 우리가 사랑과 증오는 종이 한 장 차이라는 게 그 뜻이에요. 사랑했을 때 그만큼 못 받거나 그 이상, 이하 일이 벌어지게 되면 증오로 확 바뀌는 게 인간 심리인데, 다시 말하면 기대치나 관심의 폭에 대비해서 얻어진 게 없으면 이제 바뀐 거란 말이죠. 그런 사람은 놓치면 절대 안 돼요. 특히 이 방송 보신 분이 영업인이시고 세일즈맨이시라면요, 불만 자체가 비즈니스의 기회라는 걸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기존에 있는 서비스에 대한 불만이 있지 않으면 여러분들의 서비스를 갈아타지는 않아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러면 가만히 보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 거절 날리는 사람들, 여러분의 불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다 기대치가 높다는 뜻이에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비즈니스 얘기잖아요. 놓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된단 말이죠. 그죠? 이러한 불만을 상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용기와 솔직함이에요. 용기와 솔직함. 별거 없어요. 화려한 화술 다 필요 없어. 용기와 솔직함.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어려운 이야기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이야기가 어려워진다. 자, 칭찬은 천천히 하고 안 좋은 얘기는 바로 하라. 안 좋은 이야기를 묵혔다가 하면 더 큰 오해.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보통 많은 사람들이 이거 실수하는데 칭찬은 천천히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이 안 좋은 얘기는요, 그 시점 놓치면 아예 입 닥으면 안 되는 거야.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면 이거죠.
그 당시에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얘기하기가 두려운 거야. 그 사람 반응에 대해서. 그죠? 그냥 안 했다가 나중에 꿍쳐놨다 얘기해. 그럼 무슨 일 벌어져요? 상대방이 좋을 리가 없어요. 아니 왜 그럼 그때 얘기하시지 왜 지금 얘기하셨어요? 그러면서 그럼 나는 그때 뭐 애로사항 없었어요? 묵은 게 같이 터져. 도미노. 그 나중에 아시죠? 이러다 무슨 일 벌어지고 삿대질 벌리고 네가 뭐 그때 어땠느냐. 그러면 이 시간이 지나면 흐려지거든 이게. 긴가민가. 아니에요. 그래요. 특히 부부간에 이런 일 많이 벌어지는데 절대 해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시점 지난 일은 얘기하는 게 아니야. 처음 내가 그 시점엔 얘기는 해야 되겠는데 지금 하기는 어려워. 그러면 글자로라도 남겨서 엽서를 쓰든가 다른 방법을 쓰세요. 남겨놓든가. 응? 그 당시에 글을 써놓든지. 이 안 좋은 얘기는 시점 놓치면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항상 여러분 뒤끝이 있다는 거, 뒤끝 있으면 좋아 안 좋아? 사람 안 좋죠. 그 뒤끝 있는 게 그거예요. 얘기 안 하다가 나중에 얘기하는 거야. 이거 그 사람 굉장히 기분 나쁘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얘기를 하면은 그 사람이 수긍하는 게 아니라 사실 그때 나도 이런 상황이 있었어요. 당신은 그때 이러지 않았어요? 이러면서 사태질러 꼭 이렇게 돼서 도미노 현상 핑퐁 벌어져갖고 나중에 결국은 대형 사고 일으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멱살 잡고 쌍욕 가고 그냥 상처 입히고 상처받고 꼭 이런 일 벌어져요. 특히 여러분들 그 인간관계 미숙하신 분들이 꼭 이런단 말이죠. 안 좋은 얘기는 그 시점 아니면 절대 하지 마세요. 갖고 있어. 그게 더 나아. 그냥 안 하는 게 더 나아. 아싸리 그럴 자신 없으면 그 즉시 얘기를 하든가. 자, 그러면 자, 어려운 얘기는 시간 지날수록 더욱 이해하기 어려워지는 거예요. 항상 이게 이자가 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점 놓치면 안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얘기할 때는 대충 퉁치지 말고 정확히 얘기하셔야 돼요. 두루뭉술히 얘기하면 소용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안 좋은 얘기는 오해를 불러일으키기 마련이기 때문에 명확하게 얘기해야 돼요. 소위 말하면 육하원칙 있죠? 언제, 그래, 어디서 대충 퉁치지 말고 정확하게 얘기해야 돼요. 왜냐하면 안 좋은 얘기를 하게 될 땐 나도 긴장되지만 상대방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얘기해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 보세요. 빨간 글씨로 좋은 관계 형성에 어려움을 느끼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예요? 잘 참는 사람일수록 관계 형성에 어려움을 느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어떤 사람들이 야, 관계 형성 이거 왜 얘기 못하냐면 참는 거야. 그 참으면 안 되는데 그럼 무슨 일 벌어져요? 내가 저 사람한테 싫은 소리 좀 해야 되는데 해야 될 상황이야. 안 하면은 위장 빵꾸나고 그죠? 묵히다가 나중에 빵 터져. 그러면서 무슨 일 벌어져요? 화를 참아야 되는데 할 말을 참아. 꼭 이분들이 이래요. 여러분 화를 참아야지 할 말을 참아서는 안 됩니다. 똑 부러지게 얘기를 해야 돼요. 이런 거는. 근데 많은 분들이 좋은 관계 형성에 어려워서 느끼는 분들은 화는 못 참고 할 말은 참아. 할 말을 참다 보니까 나중에 화가 뚜껑이 열리는 거야. 뚜껑이 열려요. 그럼 그때 무슨 일이 벌어져요? 감정 섞여서 퍼붓다 보니 상대방이 그걸 받아들이겠어요? 안 받아들이겠어요? 제가 말씀 앞에 강의 보시죠. 설득한 게 아니라 강요를 하게 돼 있고 요청한 게 아니라 윽박지르면서 망가져요. 이 소통이. 그죠? 자, 명심하십시오. 화를 참아야지 우리가 할 말을 참아서는 안 돼요. 그쵸? 이 할 말을 참아서는 안 된다고. 할 말을 할 때는 감정을 누르고 대충 퉁치지 말고 정확히 얘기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야마가 돌아. 뚜껑이 열렸어. 야마란 표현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뚜껑이 열렸어. 뚜껑이 열렸으면 그 살짝 피했다음에 가라앉았어. 그 다음에 정확하게 얘기하셔야 돼요.
그때는 피하라고. 불 났을 때는. 불 끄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화를 누르고서 정확하게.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글자로 하세요. 카톡을 하거나 편지를 쓰거나. 예, 그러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팩트 폭격이 좋을 때도 있지만 아닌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한다는 게 꼭 사리분별을 가지고 논리적으로 공박하는 뜻 아닙니다. 이게 다른 얘기예요. 이게 더 나아. 감정을 이야기하는 이게 무슨 소리냐? 우리 아들내미 6살 됐잖아요. 그렇게 쪼르는 거예요. 그렇게 쫄라. 아, 근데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빠가 이제 일요일에 반에 있으니까 그냥 그렇게 쫄라요. 사람한테 뚜껑 열리게끔 쫄라요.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지 말라. 근데 어떻게 하니까 바뀌었냐면 대화 방식을 바꿨어요. 이제 말하는 방식을. 아빠는 자, 하지 마. 뭐뭐야 하지. 이건 우리 아들내미 이름으로 야, 이거 하지 말아라. 말 안 들어. 왜? 개구쟁이 심리가 있으니까 하지 말려면 더 하고 싶어지죠. 하지 말려면 더 하고 싶어지고 주목받으려고, 사랑받으려고죠. 바꾼 거야, 방식을. 우리 아들이 아빠 저한테 쪼르면 아빠 마음이 안 좋아져. 아, 마음이 아파. 마음이 화가 나려고 그래. 그럼 딱 알아듣더라고. 확 줄었어요, 쫄아드는 게. 이게 무슨 소리냐면 여러분들, 어떠한 일에 대해서 사리분비를 따지는 것은 시간이 걸리지만 그 일로 인해서 감정을 얘기하는 건 전파 속도가 굉장히 빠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굉장히 강력해요. 고객님께서 또는 당신 누구께서 해주시면 제가 마음이 굉장히 불편해집니다. 굉장히 마음이 답답해집니다. 제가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 이게 굉장히 좋은 소통법이에요. 그런 행동을 하실 때 제 마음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왜요? 그럴까요? 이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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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제가 굉장히 화가 나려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가장 좋은 거예요. 왜? 감정은요, 동시성이 돼. 예, 여러분 감정은요, 이해되기가 되게 쉬워요. 여러분 이 사람 기분 나쁜 건지 좋은 건지 이해되는 거 쉬워지잖아요. 그죠? 이 사람이 지금 머리가 좋은지 무슨 논리, 어떤 원인 갖고 뭐 했는지 분석하려면 시간이 걸리지만 이 사람이 지금 기분이 어떤지는 즉각적으로 이해가 돼요. 즉각적으로. 감정 세일, 느낌 세일즈 밑에 부분 강의에 나오죠. 느낌은 동시적 인식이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자, 대충 퉁치지 말고 정확히 이야기하시죠. 참으면 안 됩니다. 그 시점 놓치면 안 돼요. 그리고 화를 참아야지 할 말을 참아서는 안 됩니다. 말을 하되 팩트로 갖고 폭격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이야기하셔야 돼요. 누구께서 그런 얘기 했을 때 저 역시도 굉장히 마음이 힘들었습니다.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오늘 이 얘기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빠는 우리 아들이 자꾸 조르면 마음이 안 좋아져. 자, 중국집 간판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이게 뭔 얘기냐면요. 이게 인식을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11월 달이었습니다. 겨울 일요일이었어요. 겨울입니다. 아침에 비가 추적추적 내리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짬뽕. 여러분 이렇게 아침부터 비가 오고 그러면 수제비, 칼국수, 뭔가 이렇게 면류 중에서도 국물 매콤한 거 생각나, 안 생각나요? 생각나죠?
저희 집은 음식을 잘 시켜 먹지는 않는 편인데 안 시켜 먹어요 거의 다. 그런데 이제 그날따라 이제 짬뽕이 땡기는 거야, 짬뽕. 근데 언제 가서 오징어 사오고 야채 사와갖고 그거 뭐 언제 해먹겠어요. 다 이제 휴일 아침이고 귀찮으니까. 제가 이제 와이프한테 제안을 했습니다. 우리 짬뽕 좀 시켜 먹을까요? 딱 했단 말이지. 그러니까 와이프가 좋다고. 누가 싫어하겠어, 그죠? 근데 중요한 건 그래서 어디 시켜 먹을까요? 그러니까 집 앞에 있대. 그게 무슨 소리냐고? 아니 집 앞에 무슨 중국집이 있냐고. 오빠 우리가 이전부터 있었다고. 내가 이 동네, 우리가 이 동네 5년 살았는데 무슨 우리 집 앞에 중국집 있냐고. 집 앞에 바로 있다는 거야. 그리고 베란다 가서 보니까 진짜 있어. 진짜 있더라고. 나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 동네에서 5년을 살았는데 내가 맨날 그리고 아침에 출근할 때 그 신호등 건너가지고 그 2층에 있더라고. 근데 아무튼 시켜서 먹었습니다. 맛있었어요. 중요한 것은 그 다음날 이제 아침에 월요일날 출근하는데 쇼킹했던 게, 아니 저 신호등 진짜 맨날 난 신호등만 봤는데 우리 집 앞에 그 횡단보도가 있습니다. 그 횡단보도 건너 신호등 바로 뒤편에 중국집이 2층 집이거든. 왜 5년 살면서 저 집이 안 보였을까? 이유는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맨날 새벽에 나와서 밤늦게 들어오니까 불 켜져 있는 걸 못 봤어. 그 중국집이 불 켜져 있는 걸 못 봤어. 두 번째, 신호등만 봤지 그 뒤에 있는 걸 본 적이 없고 인식을 못했어요. 여러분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인식하지 않으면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아요. 맨날 얘기하잖아요. 아니 얘기했는데 못 알아듣셨어요? 딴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죠? 딴짓하고 딴청 부리고 있으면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아요. 여러분 우리의 사고체계 모든 거 이 감각기관은 내가 인식해야 보여. 인식해야. 그래 안 그래요? 아니면 누가 옆에 지나가거나 무슨 산불이 나도 몰라요 이게. 아닙니까? 우리 맨날 벌어진 일 아닙니까? 그래서 직장에서도 아니 왜 내 얘기 안 듣습니까? 내 얘기할 동안 딴짓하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죠? 딴청 부리고. 심지어는 여러분들 내가 그렇게 죽어라 강의해도 앞에서 딴짓하고 있고 스마트폰 보고 있고 게임하고 있으면 못 들어요. 그 사람은 못 듣는 거야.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인식하지 않으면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습니다. 중국집 간판 얘기 꼭 명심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자, 불만을 비즈니스 기회라고 인식하세요. 이 순간부터. 아, 불만은 저건 좋은 기회구나. 그 다음부터 불만 많은 고객이 나한테 돈 이렇게 바뀌어. 인식이 바뀌어야 돼. 이 순간에 이거 바꾸셔야 돼요. 자, 이 내 눈이 이상한 것이다. 하나의 이 사례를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이게 뭐였냐면 또, 이 얘기하면 또 와이프가 이건 뭐 나에 대한 반성의 얘기니까 또 싫어하겠지만 아무튼요. 이게 뭐였냐면 결혼해서 또 맨날 싸웠어요. 저도 무진장. 뭐였냐면 첫 번째, 제가 아침 일찍, 제가 항상 일어났다 그랬죠. 아침 일찍 화장실 가면은 수채구멍에 머리카락이 있는 거야. 와, 정말 무진장 싸웠어요. 이것 때문에. 맨날 머리카락 수채구멍, 그 다음에 치약은 아시겠지만 치약도 이 중간부터 밑에부터 짜는 게 아니라 꼭 중간부터 짜요. 중간부터 치약을. 뚜껑도 다.
이것도 안 해놓고, 그 다음에 무슨 화장품이니 무슨 뭐 이런 거 뚜껑 열려있고, 그러면 맨날 욕실에 제가 아침에 가면요, 화장실 가면 씻으러 가야 되니까 짜증이 나는 거예요. 왜? 욕실에 그 수채구멍에 머리카락 있지, 화장품 뚜껑 열려있지, 샴푸니 뭐니 다 개파놓으면 짜증이 나 일단. 그냥 맨날 또 싸웠어, 맨날 이것 때문에. 도대체 왜 그러냐 저거. 그럼 또 맨날 와이프가 울먹이면서 오빠 나는 시집 온 거지 군대 온 거 아니에요. 막 또 나 윽박지르고 혼내고 들들 볶고 빈정거리고 맨날 나 나태한 생각 때문에 저거 맨날 나태해다 지금 망했다. 맨날 그렇게 들들 볶았어. 그런데 어떤 깨우침이 있었느냐, 이것도 되게 쇼킹한 거였어요. 그날도 일요일 아침이었습니다. 일요일날. 일요일 항상 내가 뭔가 깨우쳐 항상. 역시나 난 또 아침 일찍 일어났죠. 그래서 화장실에 딱 갔는데 역시나 또 수채구멍에 머리카락. 또 기분이 안 좋아지려고 그래. 일단은 볼일을 보기 위해서 변기에 앉았어요. 가만히 이러고 보고 있으니까 갑자기 생각이 딱 꽂히는 거예요. 저거 혹시 내 눈에만 보이는 게 아닌가? 응? 저 와이프 눈에 혹시 안 보이는 게 아닌가? 안 보이는 건 못 치우는 거 맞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진짜 만나 안 만나 두세 시간 와이프 깰 때까지 계속 기다리고 있다가 툭 물어봤어요. 나중에. 저 수채구멍에 머리카락 있는 거 못 보셨어요? 어머머머 다가 못 치웠다. 아, 그때 알게 된 거예요. 저 사람 눈에 저거 안 보이는 거였구나. 안 보이니까 못 치우지. 다시 말하면 나는 저 사람이 보임에도 불구하고 안 치운, 게으르고 터지고 인간성이 이상해갖고 안 치운 자들이 못 치웠던 거야. 보이지가 않으니까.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상한 놈이었던 거예요. 무슨 뜻이야? 지나치게 예민한 거야. 이게 그러니까 내가 되게 쇼킹한 걸 알게 된 건데 이때 하나의 깨우침이었죠. 보니까 내가 이상했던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가만히 내 행동을 보니까 나는 진짜 더러운 거 못 참아. 어느 정도로 피곤한 사람이었냐면요. 걸레질 할 때도 소림사 걸레질 맨날. 대충 짜는 것도 아니야. 걸레 그냥 빡빡해 하고 두 손으로 그냥 막 소림사 막 스님이 막 하는 거 있죠. 막 이틀에 한 번씩 그것도 맨날. 그리고 장롱 밑에까지 걸레질 했어요. 그 장롱 밑에 저 손까지 다. 그래서 집에 갔을 때 이렇게 쫙 손가락 해갖고 먼지 있으면 난리나. 잠 못 자. 그럼 여러분 이게 편한 성격의 역 같은 성. 아, 저 까칠하고 더러운 성격이지. 내 성격이 더러웠던 거야 이게. 응? 맞잖아요. 일부러 그렇게. 그러니까 내가 그때 굳이 내가 이렇게 살 이유가 없겠더라고. 그래서 처음엔 잘하는데 지금은 대충 하고 살아보니까 뭘 그렇게 깔끔할 이유가 있어. 맨날 어질러지는데. 그래 안 그래요? 나도 편하더라고. 예전엔 그래서 설거지 좀 쌓여있으면 뭐라고 대충 뭐라고 맨날 들들 볶고 혼내고 뭐 그냥 왜. 근데 지금은 안 그래요. 왜? 아, 나도 편해. 뭐 맨날 이렇게 치울 필요가 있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이상한 놈이었던 거야. 이게 결국은 내 눈이 짝퉁이고. 아, 이거예요 이거. 여러분 이 세상 일 니 탓이요 하면 끝이 없어. 니 탓이요 하면 그 사람은 내 탓이요 하죠. 니 탓, 니 탓, 내 탓 했다 하면 끝이 없어요. 이게. 망하는 거야 그냥. 가장 속 편한 방법이 이겁니다. 내탓이요 하면 되는 거야. 자, 내탓이요 하면 그 사람 장점이 보여요. 진짜예요.
이때 깨우친 거였어. 그냥 세상 일 터지면 누가 불만이 있어 그러면 내탓이오. 그러면 이 문제 해결의 키워드 누가 갖고 있어? 내가 갖고 있는 거예요. 내가 주도적이 된다고. 자, 우리 직장 상사 탓이요. 그럼 저 사람 바뀌기 전까지는 이 문제 해결 안 돼요. 그럼 저 사람 바뀔 것 같아요? 사람이 그게 쉽게 안 바뀐다 그랬죠? 여러분, 나도 그렇고 다 누구냐? 부모도 고치길 포기한 사람들이야. 여러분, 누군가가 있는데 저 사람 안 바뀌어요. 왜? 그 부모도 못 고쳤을 거야. 그 어떤 버릇이 있으면. 나도 마찬가지라고. 그래, 안 그래요? 그게 바뀌길 기다리는데 내가 바뀌면 돼요, 그냥. 그러니까 내 탓이요 하면 무슨 일 벌어지냐? 그때 자 보세요. 그때 내가 이제, 아, 내 눈이 이상한 거구나. 내가 너무 지나치게 까칠했구나. 내가 너무 이게 깔끔 떨었구나. 라고 내 탓이요 하는 순간부터는 그 까칠한 사람하고 살아주는 와이프의 묻어남이 보이더라고. 아, 이 여자 성격 되게 좋은 여자였구나. 착한 착한 사람이구나. 저 지금 감사하게 여기고 살아요. 진짜예요. 아, 와이프 감사하게 여기고 감사하구나. 네. 딱 이렇게 등질 더럽고 아주 개떡으로 그냥 지금까지 십몇 년 살아준 것만 해도 감사하지. 진짜라니까 여러분들. 내 탓이요해야지만이 남의 장점, 여기 남의 장점이 보이는 거예요. 여기 여러분들. 여기 내 탓을 하면 여기 있죠. 여기 내 탓을 하면 남의 장점이 보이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이렇게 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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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글이 뭐냐면 남의 장점. 여기, 여기. 내 탓을 하면 남의 장점이 보여요. 네 탓을 하면 그 사람 단점만 보이고, 그러면 단점 지적하면 그 사람 내 단점 지적하겠지. 그죠? 그 서로 송곳으로 후벼파다가 이제 막장으로 가는 거란 말이지. 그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난번 시간에 이제 딱 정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쌍욕하는 기대치가 불만의 근원이에요, 여러분들. 기대치가 있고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불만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특히 이 방송은 여러분 일반인들이 보시는 게 아니라 세일즈맨이라면 불만은 뭐예요? 비즈니스 이게이지. 역전승의 근원이고. 여러분 아무런 생각 없는 사람한테 기쁨 주는 것보다 불만이 있는 사람한테 기쁨 주게 되면 훨씬 더 효과가 세지죠? 맞아 안 맞아요? 불만이 있다는 것 자체가 애증, 갈증, 뭔가 갈급함이 있다는 뜻인데 그걸 채워주게 되면 얼마나 기쁘겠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쌍욕하는 고객한테 찾아가라. 이런 말이 생긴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불만족이라는 것 자체가 기대치란 뜻이란 말입니다. 이거 놓치면 안 돼요. 그 불만을 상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용기와 솔직함. 그리고 어려운 이야기는 시간 지나면 안 된다는 거야. 시간 지날 얘기는 하지 말아라. 아니면 글자나 다른 거라도 표현하는 방식이 좋겠다. 그리고 칭찬은 천천히 해도 되겠지만 안 좋은 얘기 묶여서 하면 큰 오해를 불러일으킨다는 걸 꼭 알고 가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실 때 그걸 얘기할 때는 대충 퉁치지 말고 명확하게 이야기하라. 명확하게. 예, 잘 참는 사람에서 관계형성에 어려움을 느낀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화를 참아야지 할 말을 참아서는 안 된다는 것. 그 다음에 사실을 이야기하지 말고 감정을 이야기해라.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손해봤습니다가 아니라 그랬기 때문에 마음이 불편합니다. 힘듭니다. 제가 어렵습니다. 감정을 이야기하는 것이 상대방한테도 이해시키는데 훨씬 쉽고 빠르다는 것을 꼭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 순간부터는 중국집 간판. 항상 여러분들, 우리 그 세일즈TV 시청자 여러분들 중국집 간판 볼 때마다 인식을 바꾸는 기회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딱! 정상 강사이겠구나. 중국집 간판, 오케이, 인식. 그렇지. 불만은 기회. 딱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자, 인식을 새롭게 하는 순간부터는 이제 모든 게 열리겠죠? 자, 그럼 여러분 주변에 지금 불만 있는 사람들 뭐예요? 나에게 좋은 사람, 나에게 가르침이나 이익을 주는 사람이라는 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진짜예요, 여러분들. 항상 그 불만에 대응할 때 내가 성장한다는 것, 그 불만을 해결할 때 내가 주도적인 인생을 산다는 것, 불만을 해결하는 해결사야말로 우리가 되고 싶어하는 롤모델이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모든 걸 항상 내 탓이요 하셔야 돼요. 여러분, 인생에 도 닦는 건 별거 아니에요. 내 탓이요. 그죠? 심지어 이 세상 잘못된 것도 내 탓이요 하면 그 사람이 세계적인 지도자, 정신적인 지도자 되는 거예요. 이 세상 잘못된 것도 내 탓이요 하는 사람이 결국 세상 지도자. 자, 어느 업황에 대해 내 탓이요 하면 그 기업 전체를 아우르는 기업가가 되는 것이고, 자, 내가 지금 현재 100명의 고객입니다. 이 고객들 만족못 지키는 거 내 탓이요 하면 고객 관리가 되기 시작해요. 그래 안 그래요? 그렇죠. 내가 가정에서 내 탓이요 하면은 훌륭한 가장, 훌륭한 이 가정의 중심축이 될 수 있는 기본의 바탕이 되신 거란 말이죠. 항상 여러분들 불만에 대해서는 내 탓이요 하실 수 있어야 돼. 내 탓이요. 모든 게 내 탓으로 시작된다는 거. 그랬을 때 그 사람의 장점이 보면서 새로운 발전의 기회가 제공되고 더 나은 관계, 정말 아주 바람직한 좋은 게 형성된다는 걸 꼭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불만이 뭐라고요? 기회다. 인식을 새로 바꾸십시오. 불만은 기회다. 그 다음에 매사, 그 기회를 잡으려면은 내 탓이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내 탓이요. 예, 내 탓이요. 항상 불만은 기회다. 그 기회를 잡는 방법은 내 탓이요 할 때 그 기회가 나에게 정말 제대로 된 큰 신세계를 열어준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2020년 새해 여전히 잘 복 받으시고 또 다음 방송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